다음으로 중앙에서 누구보다 왕성하게 영향력을 행사할 선수는 바로 1997년 3월 13일에 태어난 후뱅 네베스 선수야. 이 친구도 되게 길어.
어, 말해줘.
후뱅 디에고 다 실바 네베스 선수야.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 선수는 포르투갈 사람이야. 이건 알아.
오,
과거 석현준 선수가 뛰었던 FC 포르투에서 유스 시절을 보낸 이 네베스 선수는 되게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하나 가지고 있어.
응. 뭔데?
이 선수가 이제 18살에 챔스의 주장 완장을 차고 경기를 뛴 거야.
음, 음, 음,
18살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15, 16 시즌, 15, 16 시즌 최연소 주장 기록을 이 선수가 이제 계속 가지고 있지 지금.
음. 오, 음,
그래서 이 선수가 포르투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줘서 울버햄튼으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됐는데 당시에 울버햄튼이 2부 리그였어.
음, 음, 음,
그래서 여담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의문을 품고 좀 좋지 않은 시선을 보기도 했어. 그렇게 포르투갈에서 잘해놓고 왜 2부 리그로 가냐.
음, 음,
그런데 거기서 이제 엄청 잘해서 승격을 거의 이끌었지.
음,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 시즌 21경기 나서면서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내가 이 선수를 이제 굉장히 좋게 보고 매력을 느낀 게 뭐냐면 중앙 미드필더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전방까지 압박을 한 후에 쓱 넣어주는 패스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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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게 쓱 넣어주거든? 봐봐. 그냥 넣어주는 게 아니라 봐봐, 여기서 퐁!
어,
이 퐁이 되게 어려워.
어, 쓱 SSG.
그러니까 쓱 넣어줘 여기서. 퐁? 맞아. <laughs> 이거 PPL 아닌데.
쓱. 아,
<laughs> 그래서 이게 퐁? 이게 어려워.
오, 아,
이 퐁 기술이 이게 되게 그 고등학교 때 반대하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불러일으키는 화제가 되는 기술이거든.
어, 오케이. 어, 어,
그래서 이 퐁 기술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쓱 넣어주는 이 패스가 멋있어서 이제 선정을 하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번 시즌에 남은 경기에서 이 퐁을 많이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많이?
작은 소망이죠. 그리고 마지막 미드필더는 바로 유일한 30대 선수.
오, 오,
우와!
와, 요즘
1985년 9월 9일생인 바로 루카 모드리치 선수지. 모드리치 선수는 알지?
알죠, 알죠.
그치. 작은 신장으로도 중원을 다 부시고 다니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사실 워낙 유명해서 그치?
설명이 필요 없죠.
왜 올해 활약이 기대되지? 그동안 많은 활약을 보여줬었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
응, 응.
그런 이유가 있는데 활약도 활약이지만 나는 이 선수의 그 <laughs> 얼굴 변천사에 좀 측은함을 느껴서 선정했거든.
아, 어, 그치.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왼쪽부터 16년도 16, 17, 17, 18 이렇게 순서대로 5년차 그 사진을 가져왔는데 16년도 사진 보면 봐봐, 앳된 거 봐봐.
어, 어, 어. 그치.
지금 굉장히 라이트 받아있는 그 환한 얼굴인데 그 17년도 난 되게 잘생겼다 생각을 해.
응,
원째에서 두 번째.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17년도 때 모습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대학교 때 그 밴드부 동아리 애는 못 들어가.
어, 어,
그 밴드 동아리는 못 들어가는데 기타는 잘 쳐.
어, 아, 어, 어, 어,
그런 약간 sophomore 느낌이야. Sophomore 이런 느낌의 그런 그 잘잘 흐르는 신비주의 느낌이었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래서 4개년간 얼굴이 차근차근 나이를 먹다가
세월을 제대로 막, 어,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실수, 그러니까 <laughs> 수염을 기르는 실수이신가? 주식을 하셨나?
아, 레알이 힘들었지, 이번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 <laughs> 모습이신데, 그러니까 수척하셔갖고 좀 걱정되는 마음에 선정을 보긴 했어.
낯빛이 달라졌는데? 아, 어, 오케이.
나는 사실 아웃사이드 패스를 되게 좋아해. 내가 잘 못해갖고 나 아웃사이드 패스를 나 스페인 발음으로 한 거야.
응, 응. <laughs> 어. 아, 알았어.
파스. 아웃사이드 패스를 굉장히 또 즐겨 하시는 분이란 말이야.
어.
그래서 지금 인상 깊어서 가져온 게 여기서 공중으로 주고 바로 벤제마한테.
아,
이게 난 너무 멋있는 거야.
그치.
무심하게 준단 말이야, 이렇게.
아, 뭐, 츤데레인가?
이렇게 그냥 탁 넣어줘.
어.
무심하게 이렇게. 근데 내가 너도, 너는 패스를 아예 못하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아웃사이드 패스를 하면 발을 이렇게 찰 거 아니야.
아니야! 왜 저래? 응, 응, 응,
그럼 일로 가거든. 근데 이제 모드리치 선수는 일로 가니까 그게 멋있는 거지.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공격수에서는 아웃사이드 패스 잘하시는 분이 또 카리스마도 계시지만 미드필더에는 또 모드리치 선수가 굉장히 또 인상 깊다고 굉장히 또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한 경기당 아웃사이드 패스 3개씩 꼭 하세요.
응.
3개씩. 안 하면은 그라운드에서 나오지 마.
젊어지라고 좀 해줘.
<laughs> 맞아. 조금 이제 그 화장품도 바르시고 마사지샵 네, 좋은데 많이 있으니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요.
기대합니다. 자, 이제부터 소들의 승리를 책임질 선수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왼쪽 미드필더 그리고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를 자주 뛰고 있는 바로 하비 루이스 반스 선수야.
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비라 그러는데 아니 하비.
합의. 알지, 알지.
<laughs> 선수가 속상해.
아,
<laughs> 이 선수 내가 레스터 시티 경기를 보면 이 선수가 굉장히 잘 보여.
응,
이름도 자주 불리우고.
응, 응, 응.
그래서 경기를 볼 때마다 매번 잘하고 그리고 점점 빨라져.
오,
뭔가 1라운드 때는 요 정도 속도였는데 한 7라운드 때는 요 정도 속도야.
응, 응,
막 엄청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 여담으로 좀 이 선수가 굉장히 축구에 대한 열망이 강한 게 어릴 적에 축구를 진짜 좋아하고 축구를 엄청 열심히 해갖고 생일을 잘 못 챙겼대.
응, 응. 아, 진짜?
본인 생일을 잘 못 챙겼대. 그 정도로 좀 축구에 대해서 엄청 열의를 막 보여주고 있어.
오, 어,
지금 보면은 속도, 야, 예전에 베일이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보여준 퍼포먼스를 연상케 하는 속도야.
응, 알지, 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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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의 바깥쪽으로 돌아서 슈팅까지 이어지는. 그래서 보고 난 굉장히 진짜 놀라갖고 그런 신선한 충격에 데리고 왔는데 이 선수가 속도 말고도 키패스를 또 굉장히 잘 뿌려.
응, 응, 응,
이제 빠르게 달려가서 패스를 또 잘 뿌린단 말이야.
응.
이제 솔직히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선수야. 그러니까 부상 당하지 마시고 네, 더 빨라주세요.
아, <laughs>
네, 빨라주세요. <laughs> 빨라져 주세요.
빨라주세요. 빨라져 주세요.
네. <laughs> 화이팅! 이제 또 오른쪽 측면을 부실 선수를 소개해 볼 텐데요. 레온 베일리 선수입니다. 바로 이 레온 베일리 선수는 이 사진을 보면 벌써 수비수를 기만하겠다는 저 혀.
이 혀. <laughs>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치타가 달릴 때 꼬리로 이렇게 방향을 튼대.
응. 응.
꼬리로 이렇게 꼬리로 착착 이렇게 꼬리로 방향을 트는데 이 선수 혀로 이제 <laughs> 본인의 무게중심을 좌우한다.
아, 진짜? 어. 어. 아.
그런 소리가 내가 했어.
오. 음.
그래서 그런 소리 내가 했어.
아씨.
<laughs> 내가 했어. 이제 1997년 4월 21일에 태어난 이 선수는 속도의 고장 자메이카에서 태어난 선수야.
음.
거기서 이제 나고 자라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그래서 그런지 그 속도를 살려서 지금 26경기 10골 7도움이라는 굉장히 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지, 독일에서.
오. 오. 우와. 그러니까, 우와.
근데 이 선수가 또 굉장히 특이한 게 직선으로만 달리는 게 아니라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응, 응.
이 왔다리 갔다리에 보면 한번 이 영상을 보게 되면 막 여기서 이제 알 매기고 가서 이쯤에서 바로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응. 오, 오.
지금 아니 이 수비수 고개 오를레인 하는 거 보여? 지금 거의 나가기 전이야 거의.
어, 봤어, 봤어. 어. <laughs>
<laughs> 나중에 걸어서 수비한단 말이야. 지쳐갖고 쟤 뭐냐고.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를 활용해서 지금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선수가 이런 활약도 있지만 활약으로 유명한 것도 있지만 약간 닮은 꼴로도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어. 오. 누구?
잘 모르겠어? 나는 보자마자 좀 알아.
아, 얼굴은 이거밖에 모르는데?
아니 다른 사진을 보면 박나래 씨를 많이 닮았어.
아, 뭐, 안 닮았는데, 이걸로는?
<laughs> 아니 근데 진짜야. 아니야, 다른 사진 엄청 많아.
아, 진짜?
박나래 씨 엄청 닮았거든.
어.
그래서 약간 티아고 실바, 김유정, 이브라히모비치, 신현준, 또 수아레즈, 수지에 이은 박나래, 베일리 느낌으로 <laughs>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데려와 봤어.
어, 오케이.
자, 대망의 마지막 우리 소띠들의 득점력을 책임져줄 스트라이커는 바로 1997년 8월 22일생인 라우타로 선수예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 선수 소띠 애들이 다 본인 티내고 있는 거야. 이름부터 라우타로란 말이에요.
아,
벌써 본인이 소띠라는 걸 자랑하고 있어.
어, 어.
만천하에. 이 선수 이제 full name은 라우타로 하비에르 마르티네즈 선수인데 내가 좀 이 이름을 보고 느낀 게 MT 가서 IM 그라운드 그 게임 하면 내가 해봤거든 실제로.
응. 아, 어.
현재 인터밀란에서 루카쿠 선수와 같이 공격을 책임지고 있고 거의 모든 경기에 지금 출전하면서 17골 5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음. 오.
지금 언뜻 보면 키가 몇으로 보여?
80초 중반?
그지? 좀 커 보이지?
응. 어.
근데 174cm래 프로필상.
아, 진짜?
이 선수가 프로필상에는 174cm인데 그만큼 이제 체격이 좀 큰 거지.
아,
좀 이제 좀 다부지다고 해야 되나?
아, 어. 어.
이 체격으로 보여주는 이 저돌적인 움직임으로 지금 이탈리아를 또 부시고 있단 말이야.
음,
지금 보면은 본인이 소인인 걸 벌써 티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수비수와 골키퍼 사이 여기를 들어가는 이 움직임으로 지금 골을 만들어낸 거야.
어. 그니까.
솔직히 약간 부상을 좀 두려워하거나 속도가 좀 느린 그런 얌전한 선수들은 이런 건 좀 잘 안 한단 말이야.
그니까. 그니까 나는 세상에서 공을 제일 무서워하거든.
근데 왜 공격수가 <laughs> 공을 제일 만져야 되는 19번 선수가 왜?
아, 아니, 만지는 거지. 수비수는 맞아야 되니까, 공을.
그치 맞아. 상대편 입장에 또 오른쪽 수비수니까.
어, 어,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이탈리아에서 잘 먹혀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난 보고 진짜 아, 이 선수가 제일 열심히 뛸 것 같고 이 팀으로 간다면 진짜 속았다 라는 느낌이 들었어.
어. 어. 음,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올해 미친 활약 기대되는 소띠 선수들의 베스트 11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이루어지기는 어렵겠지만 뭔가 이렇게 만나면 모드리치를 제외하고 반말하려나?
얘네 <laughs> 유럽 애들은 애초부터 그게 없잖아.
<laughs> 아니, 나름 존대할 수도 있지 뭐.
아,
근데 약간 데뷔 연도로 따질 것 같아. 특히 네베스는 18살 때 주장했으니까 좀 <laughs> 야, 나 주장했다고 이거 보여주지 않을까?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또다시 형편없는 헛소리였고요. <laughs> 오늘 소개한 선수들이 모두 소처럼 든든한 활약 보여줘서 축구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마음을 앞세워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든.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